여러분, 구독하기와 딸랑이를 눌러주셔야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어요. 고맙습니다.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검색을 하셔서 구독하기 버튼과 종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한화생명 있죠? 아, 보험료가 천만 원 넘게 들어갔어요. 한화생명으로. 천만 원 넘게 들어갔는데 다 그분들이 어떻게 들어가 있느냐? 종신이나 씨아이는 하나도 없어요. 종신이나 씨아이는 하나도 없고, 그 변액보험 있죠? 저축성 상품, 연금이든 뭐 유니버셜이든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기본 보험료에다가 추가 납입 두 배에서 들어가는 거 있죠? 지금 다 지금 그렇게 들어간 사람들이 지금 천만 원 넘었어요, 저한테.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여유자금 되시는 분들 삼십만 원 된다. 그건 사실 큰 의미 없어요. 삼십만 원은 그냥 저축하시는 게 좋고, 월 납입 보험료를 육십만 원 이상씩 십 년 동안 꾸준히 납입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내가 권유하는 상품으로 무조건 하세요. 육십만 원 이상이면 어떻게 하라, 어떻게, 어떻게 된다 그랬어? 기본 보험료 이십에 추가 납입 사십을 때려넣어서 합쳐서 육십을 만들란 말이에요. 육십을 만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설계사한테 떨어지는 수당은 기본 보험료 이십만 원에서밖에 없어요. 이 이십만 원조차도 종신보험 이십보다 이 연금의 이십이면은 수당이 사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 왜? 그만큼 많이 저축을 해줘야 되니까. 근데 어찌됐건 기본 보험료에서 종신에 비하면 사분의 일 수당이 빠지는데 이거는 기본 보험료에서만 빠져, 그나마. 추가 납입 사십 들어갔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수당이 안 빠져요. 그러니까 총 합계보험료 육십을 낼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내가 얘기하는 저축성 상품으로 가입하세요. 지금 가입하신 분들 많아요. 오십에 백에서 백오십만 원 가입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알겠죠? 그럼 뭐, 뭐 사십에 아까 또 뭐 구십, 아, 사십에 팔십 가입하신 분이 있죠? 아까 이름 얘기하긴 그렇고, 어, 그쵸? 음, 그래요. 그런 분들이 지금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도 저축성 상품으로 해서 돈이 조금 되시는 분들이 있어. 그런 분들은 무조건 내가 하라는 대로 하세요. 그렇게 해서 가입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까지 십팔 년 동안 보험 영업을 하면서 내가 연금보험 증권 봤다 그랬죠? 연금보험 증권을 본 것 중에 연금보험도 그렇고 유니버셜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예요. 저축성 상품 본 것 중에 기본 보험료에다가 추가 납입을 한 배 또는 두 배를 넣어서 들어간 건 내가 지금까지 눈 까비집고 봤는데 단 한 개도 없었어요. 다 뭐다? 기본 보험료로 다 때려 넣었단 말이야. 근데 나한테 질문하신 분 이거 있었죠? 기본 보험료를 삼십만 원을 한 거야. 그러니까 했으니까 설계사한테 얘기한 거야. 기본 보험료 삼십이 아니라 기본 보험료 십에 추가 납입을 이십만 원 넣어서 가, 가입을 하고 싶다라고 했더니 설계사가 뭐라 그랬다? 그렇게 하게 된다면은, 그렇게 하게 된다 그러면 사업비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기 때문에 그건 불리한 거다라고 했어. 근데 처음에 들었을 땐 그런가 보다 한 거지. 근데 초특급 방송을 들으니까 그게 아닌 거야. 그래서 콜센터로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했더니 콜센터 왈 그런 거 없는데요. <laughs> 없다는 건 뭐다? 추가 납입이 없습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십오 점 사 퍼센트 떼는 거 없는데요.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계약자가 개 뚜껑 열리게 개 빡친 거지.
그러면서 설계사 이거를 잡아먹어, 구워먹어, 삶아먹어, 회쳐먹어 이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찰나에 내 이제 방송을 이제 보면서도 이제 더 많은 걸 알게 된 거죠. 따라서 이거를 해약하고 기본보험료 십에 추가 납입 이십 넣는 거 지금은 의미가 없어요. 왜? 날라간 돈이 너무 커. 그거는 해지하고 그냥 저축을 하시고, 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추가 납입과 아, 기본보험료와 추가 납입을 해서 합쳐서 월보험료 육십만 원 이상씩을 꾸준히 십 년 동안 납입할 수 있다. 그러면 다 저한테 문의 주세요. 그러면 기본보험료 이십에 추가 납입 사십 넣어서 내가 해드릴 거고, 더 이상은 안 됩니까? 더 이상도 돼요. 기본보험료 오십에 추가 납입 백까지 돼요. 기본보험료 백에, 백에 추가 납입 보험료 이백까지도 가능하단 말이야. 그게 현재로서 저축성 상품 중에는 가장 좋습니다. 이해하셨죠? 가장 좋은 거예요, 그 상품이. 그게 제일 좋은 거니까 꼭 여러분들이 염두, 염, 명심하시고, 쓰잘데기 없는 보험료로, 보장보험료로 남편 오십만 원, 와이프 삼십만 원, 뭐 애기 뭐 삼십만 원 해가지고 백십만 원씩 납입할 돈이 있다 그러면 세 식구 합쳐서 월 보험료 이십 정도로 만드세요. 이십에서 한 이십오만 원 정도로 만드시고, 나머지 팔십에서 구십만 원 돈은 내가 얘기하는 대로 무조건 저축성 보험으로 가입을 하세요. 십 년 이상 유지했을 때 비과세 되는 건 지금 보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음. 꼭 명심하셔야 돼. 아유, 그렇습니다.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검색을 하셔서 구독하기 버튼과 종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